자, 제룡산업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룡산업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룡산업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 라인 형성하고 한 차례 주가가 급락이 나오고 다시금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다 보니까 고가권에 물려 있으신 분들이라면 가장 또 큰 고민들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제룡산업 현 구간에서 우리가 어떤 식의 대응 전략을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해 드릴 테니까 그 점 참고를 꼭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가 간단하게 제룡산업의 펀더멘탈 부분들부터 좀 살펴봐야겠죠. 자, 일단 다시 한 번 더 급등을 할 수 있는 재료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자, 지금 한국전력공사가 초고압 직류 송전 설치 사업이나 그리고 약 41조 원 규모의 인도네시아 송전망 구축 사업을 추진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진 상황이죠. 거기에 있어서 제룡산업 같은 경우가 이 500kV의 HVDC 이 예자장치에 대한 세 개의 신제품을 개발을 완료를 했고 이미 양산을 본격화를 하려고 하는 준비 작업에 들어간 상황이에요. 자, 근데 지금 한국전력공사가 이번에 따온 이 사업, 이 설치 구조 사업 자체에 제룡산업이 지금 개발을 마치고 양산을 하려고 하는 그 주력 제품군에 대한 부분들이 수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제룡산업 입장에서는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수주잔고 대비 플러스 알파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실적도 당연히 기대감이 위로 높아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펀더멘탈에는 문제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알았고, 그럼 결국 또 올라갈 수 있는 근거도 확실하게 마련이 돼야겠죠. 첫 번째는 아래 주가가 박스권에 있을 때는 대금들이 거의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이 없었어요. 그런 다음에 단기 상승을 만들어낸 구간에서 대금들이 위로 증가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눌리는데 눌리는 과정에서 보시면 대금의 양이 완전히 아래로 바닥으로 치우쳤습니다. 그런 다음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대금이 앞쪽보다 더 많이 터지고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무의미한 악성 매물에 대한 출회만 나왔을 뿐이지 실질적인 주포의 물량은 나가지가 않았다는 게 팩트고요. 두 번째는 아래 세력진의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현재 제룡산업을 담아내고 있었던 메이저들의 수급이에요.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분 구간인데 최근에 눌림 조정 구간에서 엄청 강한 매집력이 들어와줬죠. 그러니까 시세가 펌핑이 나왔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최근만 딱 놓고 보시면 눈으로만 봐도 여전히 물량이 다 나가지가 않았다는 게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결국 단기 매집 물량이 아직도 나가지가 않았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은 제룡산업 현 구간 그러면 우리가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이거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또한 제가 핵심 정보 자료까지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총 5가지의 북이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급등전 매수 타이밍 잡는 방법이 들어가 있어요. 이 안에 기법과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향후에 부각이 될 수 있는 모멘텀과 그 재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현재 모멘텀 진행 상황까지도 전부 다 자세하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종목별로 자동화 뉴스 프로그램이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그냥 검색만 하면은 실시간으로 자동 뉴스를 포착해주는 기능이에요. 즉 해당 프로그램으로 뉴스 매매까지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력 포착 화살표 신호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그래서 해당 포착 신호를 보고 매수만 해도 확률은 90% 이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이 점 꼭 참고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세력 매집 유무 확인해주는 지표까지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즉 전 종목에 대한 세력 진입 여부를 간략하게 판단할 수 있는 지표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해당 지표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유료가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해당 핵심 정보 자료 같은 경우는 위에 보이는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자료를 문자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받아 가셔가지고 안전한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핵심 특급 정보 자료에 있는 토대로 제룡산업은 그대로 그냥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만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마 고가에 잡으셨다고 해도 충분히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보수적으로 이 자료 안에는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해당 화살표 수식어와 그리고 아래 나와 있는 세력진입 여부, 이 보조지표 두 개가 아주 친절하게 안내가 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써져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 차트에 그냥 적용만 하시면 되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적용한 이후에 해당 화살표랑 세력진입 여부 사용을 해보시면은 그간 여러분들이 해왔던 매매랑은 180도 다른 경험 분명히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제룡산업 또 추가적인 이슈가 나오면 나오는 대로 바로 영상으로 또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그 점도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